자, 오늘도 몸이 가만히 있는 거를 허락하지 않아서 또 오늘 산행을 시작했어요. 오늘 더덕을 하나 지금 만났는데, 와, 여기는 꽃송이 소식이 아예 없습니다. 힘들어. 더덕이 너무 작죠? 자, 묻어둘게요. 묻어두고. 여기는 좀 새로운 곳인데 혹시나 이곳은 또 올라오지 않을까 해서 또 올라와 봤는데, 역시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땀을 좀 더 빼고 저 위에 능선까지 아주 평평한 곳까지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그나저나 요즘에 계속 꽝산행만 보여드려 갖고 영상 올리기도 좀 송구스럽습니다. 어지러워. 비가 좀 그쳐서 다행이네요. 3일째 얼굴을 보여주지 않으면, 이거 진짜 오기라도 좀 보려고 열심히 지금 산행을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만나는 거는 또 더덕뿐이 없네요. 요것도 보나마나 상당히 대가 어려요. 요것도. 자, 요것도 대가 지금 이렇습니다. 요것도 다음을 위해서 싹 묻어두고, 지금 여기 뭐 아직 아무것도 아주 안 보여요. 야, 오늘도 아무것도 못 보는 건가요? 아우, 야. 꽃송이는 못 봐도 또 천마는 하나 또 봤습니다. 이거 홍천마네요. 예, 홍천마가 있고, 어우, 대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천마라도 하나 보여주니까, 또 기분이 또 좋습니다. 자, 이거 한번 캐볼까요? 이 천마도 이렇게 찾으려면 없고, 이렇게 우연히 이렇게 꽃송이버섯 딱 탐사 중에 이렇게 하나 더, 아, 속이 지금 비었네요. 속이 대가 좀 단단해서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속이 지금 비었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천마라도 하나 보니까, 아, 그래도 산에 온 보람은 있네요. 여러분들 저기 천마가 또 홍천마가 저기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자, 뭐 아까 본 천마 같이 이것도 지금 열매를 맺었거든요. 이렇게. 네, 대가 단단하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속이 좀 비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속이 비었다고 해서 이게 뭐 성분이 약효가 없는 건 아닙니다. 아, 여러분 여기 제가 잘못해서 이게 부러졌어요. 아, 상당히 깊이 박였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속이 이렇게 비었죠. 이렇게 속이 비었는데 요거는 그냥 제가 먹겠습니다. 요 뿌리는 그냥 다음에 또 날 수 있으니까 요건 제가 담아두고, 됐고요. 그리고 아, 저기 하나 더 보이네요. 아, 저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수명을 이제 다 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이것도 보시면 여기 지금 다 익었어요. 열매가 다 익어서 됐으니까 요것도 한번 그냥 어차피 채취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올해 채취 안 하면 그냥 죽어버리거든요. 이게. 아, 이쪽에는 상당히 다 깊이 박였네요. 지금 다른 데는 지금 낙엽이 많은 데라서 그런지 이곳은 대가 지금 무거워서 이제 부러지려고 하네요.
대가 여기 썩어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십시오. 여기 벌써 썩어서 여기가 말랑말랑해요. 지금 뿌리가 남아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벌써 썩었나요 이게? 아니, 벌써 이게 녹아 없어졌어요. 이건 지금 나무 뿌리 같은데. 자, 천마는 지금 요것만 남긴 채 뿌리는 벌써 녹아 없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깊이 파봤는데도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대를 꺾어서 제가 묻어둘게요. 하여튼 오늘 즐거운 산행이었고요. 아, 여러분들 하여튼 그 지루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